제6회까지 국회의사당 폭탄 테러의 배후는 아직 제대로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게슈탈트 심리학의 미해결 과제라는 개념에서 보면 폭탄 테러의 배후가 아직 규명되지 않은 것이 가장 큰 미해결 과제입니다. 명해준이 생포된 것은 미해결 과제 중 하나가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테러 자백 동영상을 전달한 명해준 사건은 국회의사당 폭탄 테러라는 미해결 과제 중에 속하는 일부 미해결 과제였을 수도 있지만, 자백 동영상의 내용이 실제가 아닐 경우 또 다른 이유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두 가지의 커다란 미해결 과제가 남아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드라마 60일 지정생존자 제6회 공연 읽어주는 기자 천사옥입니다. 난 왜 저항하지 못했나? 상처받지 마라. 취향일 뿐이다. 심리학책 두 권의 저자이고 전자신문 계열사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문화예술 담당 기자입니다. 공연 읽어주는 기자 드라마 리뷰 53번째 시간은 tvN 월화 드라마 60일 지정생존자 제6회의 세 번째 리뷰, 게슈탈트 심리학의 미해결 과제로 살펴본 국회의사당 폭탄 테러입니다. 이도국 배우가 명해준 역입니다. 리뷰 포인트 1. 게슈탈트 심리학의 미해결 과제. 게슈탈트 심리학, 형태주의적 접근, 게슈탈트 상담으로 표현되기도 하는 게슈탈트는 자신의 욕구나 감정을 하나의 의미 있는 전체로 조직화해 자각한다는 것을 기본 개념으로 채택합니다. 전체로 조직화된 개체로 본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게슈탈트 심리학에서는 인간은 완결을 지향하는 경향성이 있다고 봅니다. 미해결 과제는 해결되지 않은 과거 사건, 정서적 상처, 욕구와 연관되는데 삶의 에너지를 묶어 새로운 게슈탈트 형성을 방해한다고 봅니다. 미해결 과제는 과거에 머물며 지금 여기에 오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미해결 과제가 있을 경우 현재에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게슈탈트 심리학에서는 사람에게는 완결시키려는 강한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미완결, 미해결은 문제를 야기한다고 봅니다. 미해결 과제는 개인과 가족 차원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 국가와 사회 전체의 차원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의 실종이 가족 차원에서는 가장 큰 미해결 과제일 수 있고 진실이 드러나지 않은 대형 참사가 국가와 사회 차원에서는 가장 큰 미해결 과제일 수 있습니다. 리뷰 포인트 2. 60일 지정 생존자의 미해결 과제. 60일 지정 생존자의 미해결 과제는 크게 두 가지일 수 있습니다. 국회의사당 폭탄 테러의 배후와 원인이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고 자신이 테러를 자행했다고 자백한 동영상을 보낸 명해준이 아직 잡히지 않았었습니다. 제6회 마지막에 명해준이 생포됐다는 것을 알려주긴 했지만 명해준에 대한 조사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폭탄 테러를 명해준이 한 게 맞는다면 두 가지 미해결 과제는 하나로 요약될 수 있지만 연관관계가 없거나 있더라도 미약하다면 두 가지의 큰 미해결 과제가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해결 과제가 있을 경우 문제를 야기한다는 것을 60일 지정생존자는 명확하게 보여주는데, 사회 불안과 혼란을 불러일으키는 데 그치지 않고 계속 제2차, 제3차의 불안과 혼란을 더욱 격발시킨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리뷰 포인트 3. 개인적인 미해결 과제에 집착하는 강한나. 전체의 미해결 과제를 푸는 열쇠가 될 수 있다. 드라마 60일 지정생존자에서 한나경은 국회의사당 폭탄 테러로 인해 자신의 약혼자를 잃었습니다. 약혼자가 사라진 것은 한나경에게 엄청나게 강력한 미해결 과제입니다. 어떤 이유로 폭탄 테러가 발생했고 어떤 이유로 약혼자가 그 시간에 국회의사당에 가게 됐는지 규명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한나 배우가 한나경 역입니다. 국가정보원 대테러팀 분석관인 한나경은 직업적인 사명감과 책임감보다 유가족, 약혼자가 피해자죠. 유가족으로서의 이유로 인해 더욱 사건에 몰두해 파헤치려고 하는데, 개인 차원에서의 미해결 과제를 풀겠다는 의지가 드라마 전체의 미해결 과제를 풀 수 있는 열쇠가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아직도 국가 차원에서 해결되지 않은 미해결 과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0일 지정 생존자에서 국가 차원의 미해결 과제인 국회의사당 폭탄 테러를 보면서 시청자들은 더욱 힘들게 느낄 수 있습니다. 60일 지정 생존자가 카타르시스를 선사할 것인지 아니면 상처만 더욱 각성시킬 것인지 본방사수하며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공연 읽어주는 기자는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기사 사이트와 네이버 포스트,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채널을 통해 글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연 읽어주는 라디오 고정 게스트 되고 싶은 천사옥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행복하고 자유롭게 사시기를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